이거를 다 잡아야 뽑을 수 있는데 잡는데 시간이 걸려버리네. 아, 괜찮아. 얘네 다 돈이니까 너무 욕하지 말자. 그 다음에 catapult 만들 때는 이거 울트라 다 버려도 되니까. 와, 공격을 막아버리네 진짜 Dark Swarm이. 괜찮아요. 여기 저격타워 3개 있어. 이거 무조건 다 막을 수 있어. 야, 이 새끼 이거 다 피해버리는데 이거? 와, 씨. 한 마리가 공격 다 막으면서 왔어. 타이밍 어긋나서 저격 타워를 하나 더 만들어버려? 애들이 오거 때리고 있어서 그런가? 제발. 아, 와, 씨. 이거 잘하면 피 채워야 될 수도 있겠다. 야, 이거 좀 때려봐. 그렇지. 아이씨, 이거 불안하네 이거. 아, 이제 좀 있으면 catapult인데 이거. 아, 야, 그냥 5,200원까지만 모으자 이거. 야, 이걸 때려야 돼 이거. 아, 이거 다 세버리네 이거. 아니야, 새도 돈 아껴. 새도 돈 아껴. 잡는다 이제. 아, 이 새끼 바라보고 있었는데 연사가 살짝 모자랐나 보다. 일단 피 채우자. 이게 완전 거슬리네 이거. 아, 이게 Dark Swarm 때문에 이게 라인 너무 밀린다. 이거 봐. 공격 다 막아버리네 이거. 타이밍이 너무 어긋나. 내가 이거 놓치는 거 그냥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고 괜찮아. 그냥 놓쳐도 지금 그냥 이게 더 이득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니, 저거 뭐야! 아, 진짜. 와, 너무 어이가 없네? 아, 나 진짜 저런 죽으면 나 진짜 예상도 못했는데? 와. 와, 진짜 너무 충격적이다. 그 저글링이 1원인데 팔아도 1원이니까 그냥 4개 만드는 게 맞는 것 같아. 아니, 야, 잠깐만. 그러면 저기, 아니, 저걸 어떻게 해야 되지? 울트라를 하나 더 만들까? 울트라를 하나 더 만든다고 해서 저게 처리가 돼? 내가 보기에는 마비 타워가 부족했다. 내가 보기에는 마비 타워의 부족이 아닐까 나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근데, 아, 저기까지는 그래도 잘 됐는데. 캐터펄트까지 올라가는 게 좀 힘드네요. 올라가는 게. <clears throat> 저기서 캐터펄트만 올라갔어도, 아, 진짜 편했을 텐데. 울트라를 하나만 만들었어야 되나?
난 약탈이 좋다.
아, 먼저 블러드 타워부터 하나 만들었어야 됐을까? 아, 씨. 일단 여기 울트라, 여기는 catapult, 그 다음에 여기 마비 타워는 하나 있어야 되고. 아, 진짜 어렵다. 뭔가 어렵다. 근데 이거 히드라는 왜 만들어놨는지 모르겠네. 이거 히드라 진짜 무쓸몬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 이것도 최대한 이거 안 쓰려고. 이것도 아예 여기다가 스카웃을 만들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비타워를 여기다 만들자. 어차피 얘는 사정거리가 좀 길잖아. 여기다 스카웃 만들고 여기다가 울트라를 만들자. 어쨌든 여기 초반부에서 좀 잡는 게 그래도 마음이 놓여. 아니, 그럼 이거 가스를 뚫어야 되네, 이거. 여기 자리가 되게 좋은 자리인데. 그리고 내가 확실하게 느낀 거는 초반에 저기 그거 잡을 거면, 자, 이거 만들어야 되겠다. <clears throat> 잡을 거면 악한 스카웃이 있어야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탱크부터 만드는 게 좋겠죠, 그래도? 아, 마비타워를 여기저기에다 좀 많이 깔아놔야 되겠다. 마비타워를. 걔 생각해보면 걔네가 마비타워에 약하잖아. 오우거가 리버라서 여기를 마비타워 위주로 깔아둬야 되겠다. 여기를 아예. 아, 이거 씨. 아, 게임 한번 저렇게 게임 잘 되다가 한번 팍 죽어버리니까, 아, 씨. 뭔가 좀 멘탈에 손상이 좀 와버리는데? 아, 네, 이러면 안 되는데. 멘탈 손상 오면 안 되는데.
내가 타워를 안 만든 게 블러드 타워를 아까 안 만들었는데, 내가 그때 블러드 타워를 내가 하나 만들었다면 지나갔을 수도 있어. 아, 여기 블러드 타워 여기다 블러드 타워 블러드 타워 좀 앞쪽에서 때리는 게 좋지 않나? 어떻게. 방어무시. 블러드 타워를 어디다 만들지? 여기? 근데 걔도 많이 때리는 게 좋은 거 아닌가? 어떻게 하지? 잠깐만, 일단은 여기다 나중에 catapult를 만들어야 되는 자리니까 시즈 하나 만들어 놓고. 자, 30원도 아껴 써야 되나? 일단 은신도 봐야 되고. 400원. 여기서 400원이 보이냐? 아, 하이템플러를 얘가 잡았었나? 아, 아니다, 아니다. 내가 400원을 모았었다. 여기다 이거 하나 만들자. 10원 상자. 얘가 돈 많이 주네. 돈 최대한 아껴. 돈 최대한 진짜. 자린고비를 해야 돼. 자린고비. 빨리. 그렇지. 여기서 400원 못 모을 것 같은데 이거. 400원만 있으면은 하이템플러 쉽게 넘어갈 수 있거든. 아, 여기 스테이지 하나 더 있구나. 그럼 여기서 모이겠다. 오케이. 좋아, 모이겠다, 모이겠다. 이거 만들어 놔야 되나 이거? 만들어 두자. 혹시 공중 놓칠 수도 있으니까. 근데 아까 전에 아, 이거 그 가고일 그거 놓쳤던 게, 아, 그거는 내가 보기에 마비타워가 많이 있었어야 되는데 없어서 그랬어. 아, 얘 돈 얼마씩 주냐? 2원? 아, 여기서 400원 모이겠네요. 아, 근데 돈 모이는 속도가 왜 이렇게 느리냐? 이게 더 급하니까 이거부터 만든 다음에 마비타워 만들어. 아니야, 이게 더 급한가? 이 디펜스는 진짜 가격이 비싸면 비쌀수록 그냥 무조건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비싸면 비쌀수록 이게 그거야. 100원짜리가 4개 있는 것보다 300원짜리 하나 타워가 훨씬 더 좋은 거야. 이 게임이. 이 게임이 그렇게 돼 있어. 그게 아닌 거는 마비타워 하나밖에 없어. 마비타워 하나만큼은 이제 좀 많이 깔아도 상관이 없는 거야. 여기저기에다가. 그거 빼고 그냥 최대한 그냥 비싼 거부터 만들어야 돼 이거. 아까 가고일에 털렸던 거 내가 기억을 하고 있어. 일단 마비타워 이번엔 좀 많이 깔을 거야. 여기 저기에다 그냥 다 깔아놔야지. 이제 여기서 어떻게든 400원을 모아야 되는데 이거. 야야, 너 그거 때릴 때가 아니야. 그렇지. 됐다. 이거 하나만 있으면 돼. 그 다음에 150원 뽑아. 지금이야. 야, 너 이거 때려야 돼. 이거 때려야 된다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못 잡았잖아. 아, 멍청한 인공지능 진짜. 아, 이거나 그냥 150원짜리 만들걸걸. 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스카웃이 때리면 이렇게 쉽게 잡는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 이제 마비타워. 빨리 가스 다 써야 돼. 지금 뽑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이것도, 야, 이것도 공중 때린다. 이거. 아, 이 멍청한 놈. 마비. 그렇지. 어차피 이거 데미지도 세다고. 120이면은 꽤나 쏠쏠해.
여기 sniping 타워 만드는 자리인데. 아이, 괜찮아요. 중간중간에다 섞어 놓으면 좋지. 여기 자리도 좋잖아? 괜찮아, 괜찮아. 그 다음에 블러드 타워를 이제 어디다 만드느냐야. 아, 씨. 여기? 초반에 쓰는 게, 초반에 때리는 게 좋을 텐데. 내가 보기엔 아까 블러드 타워 있었으면 진짜 막았어. 어쨌든 순서를 정해야지. 좋아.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이거 이따가 2100원이 아까 됐는데 솔직히 이거 있었으면 진짜 막았을 것 같아. 빨리 이거 가스 써주고. 가스가 1원이 더 있었네요. 이거 보스는 이거 충분히 잡을 거예요. 여기다가 이제 마비타워 또 하나 더 깔아주고. 와, wizard 타워 또 개좋네. 역시. 야, 이거 보스를 빨리 잡으면 빨리 잡을수록 오히려 안 좋은 것 같은데? 저 scourge가 다 돈인데? Scourge 한 번만 더 줘. 자, 보스는 좀 비교적 쉽게 잡았습니다. 이제는 얘네 다 필요 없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급한 거는 울트라. 이거 다음에는 울트라 만들어야 돼. 우리의 비밀을 파헤치려 하다니. 주변 cloaking. 이거 지금 뽑아. 막을 수 있을 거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막을 수 있을 거야. 괜찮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못 막아요.
부족합니다.
좆된 거 같아. 망했어. 울트라부터 만들었어야 돼. 어, 막나? 와, 대박이다. 막았다. 하하하. 아, 심장이 쫄깃쫄깃했잖아.
그 다음에 울트라를 얻다가 하나 더 만들어야 되는데. 아, 울트라 하나만 만들까? 아니야, 울트라 하나만으로는 못 막을 텐데. 가스 최대한 이거 안 까고 싶은데 이거. 아, 까야 되나? 지금 까야 되나? 아, 진짜 개싫다 진짜. 2100원 모을 수 있지 않을까? 아니야, 못 모을 것 같다. 아씨, 결정했어. 어쩔 수 없다 진짜. 그 다음에 이거 sniping 타워 하나는 만들어놔야 돼. 이제 이거 다음이 오거인데 오거를 그게 잘 잡으니까 이거 1400원짜리. 저 보호 타워가 훨씬 더 비싸네 이거보다. 이제 보니까 저렇게 비쌌어? 조금 더 가까이에다 만들 걸 그랬나? 보호 타워가 있어야 울트라 두 마리로 이거 한번 소환했어도 됐던가? 아니다, 얘가 잘 방어무시니까 얘가 잘 잡을 것 같은데? 소환해볼까? 지금 소환? 이게 wizard 타워가 은근 되게 세단 말이지? 소환해보자. 좋았어. 그 다음 이거 울트라. 그 다음 여기에다가도 마비타워 하나 깔고. 마비타워를 이곳 저곳에다 그냥 다 깔아놔야 돼 이거. 마비타워가 희망이다. 아, 방어는 무신데 데미지가 약해서 얘네가 피통도 크니까 그래서 잘 못 잡네. 별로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 wizard 타워는. 여기서 이제 1400원을 모아야죠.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마비시켜 이거. 어디가 어디가 이거. 약간 좀 희한하게 마비시키네.
그 다음에 보호타워 하나 만들면, 그 다음에 이제 오거 아까 전에 막 100마리 뽑아가지고 뭐 그 필드에 100마리 이상 퀘스트 있으니까 이제 그것도 한번 깨주고. 이제 마비타워도 많고. 아, 블러드 타워 아니야, 아니야. 안전하게 하자. 보호타워 하나로는 안 될 것 같긴 한데 한 번 더 소환. 돈을 좀 끌어 모아놔야지. 단계별로 올라가자. 1400원짜리 만들고 그 다음에 2100원짜리를 만들자. 그게 낫겠다. 아, 이거 사거리가 너무 짧은데? 아씨, 이거 엿다 만들 걸 그랬나? 애초에 사거리가 짧은데? 여기는 뭐 딜 센 애들이 없으니까. 근데 괜찮아, 괜찮아. 최대한 효율적이게 돈을 쓸 것. 계속 명심해야 해. 아무리 생각해도 아까 못 깼던 요인은 마비타워가 부족했던 거밖에 없다. 마비타워만 많으면 돼. 뽑자. 공중. 아, 이게 맞네. 이거 얘네가 잘 잡네. 아씨, 이게 없었네. 저렇게 보니까 이제 답이 보이는구만. 아, 아까 이거를 이제 그 보호타워가 때리니까 되게 비효율적인 거잖아. 애초에 얘네 선에서 다 정리가 되는 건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게 애매하게 돼 있네 이거. 하나만 더 있으면 좋긴 하겠는데. 마비타워가 이게 뭐야 이거. 안 보이는 scarab인 방식인가? 자, 마비타워 여기다가 하나 더 만들까? 아예 떨어뜨려서 만드는 게 좋겠지?
여기다가 하나 만들까? 여기. 그 다음에 이쪽에도 하나. 마비타워 밭으로 만들어 그냥. 이게 많아야 돼. 이 구역 저 구역에다가 일단 만들어놔. 근데 어차피 앞쪽 라인에서 정리가 돼야 되는데. 뽑을까? 아, 이거 저격타워 그래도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1대 100마리 이상 소환하기 지금 못할 것 같은데. 1000원. 아, 100마리 이상 하기 못했다. 아, 이거 돈 아까운데 진짜 이거. 이거 1400원짜리 이거 만들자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하나만 만들려고 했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거 100마리 이상 이거 퀘스트 깨져야 되는데 이거? 1대 100마리 이상? 되겠지 이제? 됐다 됐다. 100마리 넘기기. 지금 마비타워가 많아서 이거 막을 수 있을지도 몰라. 괜찮아. 근데 문제는 사이언스 베슬이 마비타워가 개 많아. 애들이 거의 전진을 잘 못할 거야. 이거 마비타워가 카운터다 이건. 좋아 좋아. 또 전진할라 치면 또 마비되지. 이제는 블러드 타워 차례. 아까 내가 마비타워를 너무 안 만들었구만 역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됐어.